플라잉 스타트 사 경주 출발합니다. 일 번 길현태, 이 번 권명호, 삼 번 문주엽, 사 번 황희태, 오 번 조성인, 육 번 손유정 선수가 출전해 있습니다. 소개양주 기록에서는 사 번의 황희태 선수가 육 초 육팔, 이 번의 권명호 선수가 육 초 칠이를 기록하면서 두 선수가 빠른 기록들을 나타냈습니다. 지난주에 오 번의 조성인 선수 출전해서 세 번 출전해서 이 승 기록했습니다. 현재 여섯 명 선수들 가운데 올 시즌 기록면에서 유일하게 승 기록이 있는 선수인데요. 현재 일, 이 턴 마크 모두 등바람이 강하게 불고 있습니다. 앞선 경주에서도 출발 위반이 나올 정도로 현재 등바람이 강하게 불고 있습니다. 여섯 명의 선수들에게는 스타트할 때 특히나 주의가 요할 날씨입니다. 바람의 이점을 잘 활용해서 바람의 상황을 잘 풀어나갈 선수는 누가 될지. 이번에 권명호 선수 보트에 육 점 삼구 점의 모터가 달려있고 직전 탑승자 모두 삼 창 내에 이름 올렸습니다. 물론 사 번의 황희태 선수도 마찬가지고 육 점 오 점대 모터고 직전 탑승자가 모두 입상 기록을 세운 바 있는 모터가 탑승되어 있습니다. 제사 경주입니다. 본격적인 스타트까지 남은 시간 삼 초 전, 이 초 전, 일 초 전 스타트했습니다. 스타트 일 번 길현태 선수의 스타트가 빨랐는데요. 스타트 모두 정상. 첫 번째 턴마크를 지나면서 일 번의 길현태 선수가 그대로 쭉 뻗어나갑니다. 스타트 빨랐던 일 번의 길현태 선수가 대열 선두 그대로 지켜갈 때 그 뒷자리 오, 사 번, 사, 오 번, 오, 사 번, 사, 오 번의 초접전, 일 번 뒷자리 사, 오 번, 오, 사 번, 오, 사 번, 사, 오 번, 사, 오 번, 오, 사 번의 이, 삼 위권 초접전 속에 이제 이 턴 마크를 통과하면서 대열이 어떻게 갈리게 될지 일 번 이어서 오, 사 번. 하지만 반정차 초접전 상태가 계속 전개되면서 일, 오, 사 번 대열의 변화가 생기게 될지요. 일 번의 길현태 선수가 가장 먼저 일 턴 마크 통과할 때 그 뒷자리 오 번의 조성인 선수 이어서 사 번의 황희태 선수까지 오 번의 조성인 선수가 간격을 더 벌려가고 있습니다. 일 번, 오 번, 사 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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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, 삼, 육 번의 흐름이 이어지고 있는 가운데 일 번의 길현태 선수가 시즌 첫 승을 눈앞에 두고 있습니다. 일 번 이어서 오 번 그리고 사 번까지 제사 경주 승자는 바로 일 번 길현태 이어서 오 번, 사 번 뒷자리 삼 위 육 번. 순위 확정있을 때까지 경주권 꼭 보관하시기 바랍니다. 고맙습니다.